팔월 육일 말씀 스가랴 일 장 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. 다리오 왕 이 년 열한째 달 곧 스밧월 이십사일에 여호와께서 잇도의 손자이며 베레갸의 아들인 예언자 스가랴에게 임하셨습니다. 지난밤에 내가 환상을 보았다. 어떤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의 화석류나무 사이에 서 있었다. 그 사람 뒤에는 붉은 말, 갈색 말, 흰 말들이 있었다. 내가 물었다. 주여, 이것들이 무엇입니까? 나와 더불어 말하던 천사가 대답했다. 이 말들이 무엇인지 내가 보여주겠다. 그때에 화석류나무 사이에 서 있는 사람이 말했다. 이 말들은 여호와께서 온 땅을 둘러보라고 보내신 말들이다. 그때에 말탄 사람들이 화석류나무 사이에 서 있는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했다. 우리가 온 땅을 둘러보니 모든 것이 조용하고 평안했습니다.
그러자 여호와의 천사가 말했다. 만군의 여호와여, 언제까지나 예루살렘과 유다 성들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으시렵니까? 벌써 칠십 년 동안이나 그들을 향해 진노하고 계십니다. 그러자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말하던 천사에게 대답하셨다. 주의 말씀은 은혜로운 위로의 말씀이었다. 천사가 내게 말했다. 이 말씀을 선포하여라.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. 내가 예루살렘과 시온을 열렬히 사랑한다. 그러나 안일함을 즐기는 다른 나라들에게는 크게 진노한다. 내가 나의 백성에게 조금밖에 화내지 않았으나 그들은 나의 생각보다 더 많이 내 백성을 괴롭혔다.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.
내가 긍휼을 보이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겠다. 내 성전이 다시 세워질 것이다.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. 사람들이 측량줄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다시 짓게 될 것이다. 또 이와 같이 선포하여라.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. 내 성들이 다시 번영하게 될 것이다. 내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겠다. 내가 다시 예루살렘을 선택하겠다. 내가 위를 올려다보니 짐승뿔 네 개가 보였다. 그래서 나와 더불어 말하던 천사에게 물었다. 이것이 무엇입니까? 천사가 말했다. 이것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어버린 강한 뿔이다.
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대장장이 네 명을 보여주셨다.
내가 물었다. 이들은 무슨 일을 하려고 왔습니까? 주께서 대답하셨다. 그들은 저 네 뿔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들며 또 꺾어버리려고 왔다. 저 뿔들은 유다 백성을 흩어지게 하여 유다 백성들 중 아무도 머리를 쳐들지 못하게 한 나라들이다. 그들은 유다를 흩어놓고 짓밟아 놓은 저 네 뿔을 꺾으러 온 사람들이다. 그들이 저 뿔들을 두렵게 하고 파멸시킬 것이다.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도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.